테슬라가 쏘아올린 출혈 경쟁. 죄수의 딜레마 빠진 중 전기차. 머니투데이. 베이징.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쏘아올린 보조금 경쟁이 출혈 저가 경쟁으로 이어지면서 죄수의 딜레마에 빠졌다는 자조가 나오기 시작했다. 27일 경제 매체 차이신과 제일재경 등에 따르면 둥펑자동차가 이달 6일부터 둥펑 시트로엥, 푸조, 닛산, 펑선 등의 모델에 최대 9만 위안 할인에 들어갔다. 테슬라를 넘어 세계 전기차 판매 1위를 달렸던 비야디는 이달 말까지 특정 모델 2개에 한정해 6,888위안, 8,888위안 싸게 팔고 있다. 창안자동차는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모두에 걸쳐 많게는 10만 2천 위안 할인 중이다. 체리자동차는 100억 위안 규모 판촉 계획을 발표했다. 저가 경쟁의 근원지는 테슬라다. 테슬라는 1월부로 모델 Y와 모델 3 가격을 6에서 13.5% 할인하면서 작게는 4천 위안에서부터 많게는 약 3만 위안까지 가격을 내렸다. 모델 Y의 미국 시장 판매 가격과 비교하면 무려 43% 싼 값이다. 할인 경쟁은 업계가 견디기 힘든 지경으로 치닫는 양상이다. 테슬라만 해도 상하이 공장 영업이익률이 25%에 달해 감당이 되지만 한 자릿수 영업이익률로 연명하던 토종 자동차 회사들은 내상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다. 추열 저가 경쟁은 2017년부터 신에너지차 보조금 지원이 지난해 말 종료된 데 따른 것이다. 1월 자동차 판매가 크게 줄면서 테슬라가 과감한 할인 정책에 들어갔다. 테슬라는 이참에 중국 전기차 시장을 재편하겠다는 야심을 품고 있다. 제일재경은 국내 토종 브랜드 점유율이 증가하는 추세에서 독일과 일본 자동차를 제외한 미국, 한국, 프랑스 자동차 회사 점유율이 낮아지고 있다며 저가 경쟁 추세에서 합작 브랜드야말로 죄수의 딜레마에 빠졌다고 말했다. 베이징. 김지산 특파원 이메일 주소 moneytoday@mt.co.kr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